안녕하세요, 현민입니다. 네, 오늘은 3학년 5반 우리 반 그거 퀴즈를 낼 건데요. 이걸 맞히면 이번 달에서 간단한 선물해드릴 겁니다. 간단한이라고 했죠. 정확히 말해야 됩니다. 3학년 5반 친구들. 선생님 빼고. 그래, 이거 다 세 문제입니다. 세 문제 다 맞추셔야 됩니다. 길은 길인데 가기 싫어하는 길은, 다시 한번 리플레이. 길은 길인데 가기 싫어하는 길은, 네, 이걸 맞히시고요. 네, 정확히 말해야 됩니다. 어디 좀 똑똑. 때리면 살고 때리지 않으면 죽는 것은 이거 옛날 문제입니다. 옛날 문제. 네. 네. 때리면 살고 때리지 않으면 죽는 것은, 네, 이거 하고요. 두두. 돈은 돈인데 물건을 살 수 없는 돈은, 돈은 돈인데 물건을 살 수 없는 돈은, 네, 요렇게입니다. 네. 3학년 5반 친구들 안녕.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꾹 눌러줘. 우쭈쭈. 귀요미.